소녀의 꿈. 시 염경희, 낭송 박영애. 보따리를 풀어야겠어. 단맛, 쓴맛, 참맛을 보며 살아온 이야기 보따리. 소녀에겐 꿈이 있었지. 아카시아 꽃길을 걸으며 풀피리를 불고 은빛 백사장에서 연분홍 사랑을 그리며 갈매기와 왈츠를 추었지. 떨어지는 낙엽 하나 둘 책갈피에 고이 간직하며 하얀 초가지붕 위에 피어나는 아지랑이꽃 사랑을 그렸었지. 소녀는 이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 놓는다. 홍엽이 춤추는 가을날 참 노래를 불러본다. 소녀 반평생의 희로애락 꽁꽁 동여놓았던 보따리 하나둘 풀어 훨훨 띄워 보내고 하얀 서리가 내릴 즈음에 소녀는 안개꽃 사랑을 꿈꾸며 하얀 안개꽃 한아름 안고서 환희의 노래 불러보련다.